우리 일상에 빠르게 자리 잡고 있는 AI 기술, 학교 교육 현장에도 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블록이 이렇게 있네.
아, 여기도 있구나.
모아서 붙이면 아,
또로롱 짝. 야, 이거 우리 때는 없는 거야, 없는 거. 와.
어떠셨나요?
저 어렸을 때 플레도 AI 블록이 있었으면 진짜 쉽고 재밌게 공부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너무 부러웠어요.
이것만 있으면 창의교육 완벽할 것 같은데요?
엄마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자, 다음 거 볼게.
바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받아쓰고 너희들이 이 AI 블럭으로 여기다 그림을 그리는 거야. 뭐 하나를 붙여볼게. 이거는 산호예요. 산호가 커지기도 하지.
무슨 뭐 만들어 볼까? 피자빵, 비빔밥, 떡볶이, 볶음밥.
안녕하세요. 푸른하늘 친구들. 친구들이 너무 좋아하는 동화책 코딩 시간이에요. 신데렐라 이야기 말고도 헨젤과 그레텔, 개미와 배짱이, 효녀 신청.
수학과 사고력 활동을 시작을 해볼게요. 우리 엄지 친구들이 좋아하는 오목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 선생님! 딱 5번만 도와주면 알지?
오케이, 두 번 도와줬어요.
우와, 역시 넌 최고야. 오, 피아노로. 그렇지. 우와, 변한다. 여기 봐봐, 변하잖아. 변하지?
어린이 창의교육 시작은 플레도 AI 블럭.